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히히 겨드랑이.
오늘은 피드백 컨텐츠를 할 건데, 짠! 일단은 방제도 바꿨고 십구 금도 끕시다. 이거 할 때는. 자, 일단은 스토리 먼저 읽어봅시다. 옷재질 묘사가 어렵네요. 그리고 풍경을 자연스럽게 어울리게 녹이는 법을 모르겠어요. 조화가 잘 안되는 것 같아서 피드백을 신청합니다. 언제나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화이팅! 이라고 보내주셨네요. 즉 이제 배경과 캐릭터를 어울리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그러면 한번 제가 피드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그림에서 봐야 되는 것 중 하나는 풀들이 흔들리고 있다는 느낌이에요. 풀들이 흔들리는 느낌, 구름이 나타나는 느낌, 캐릭터에 서 있는 구도, 진짜 너무 좋아요. 이런 그림 전 좋아합니다. 배경과 어울리는 이런 분위기풍의 일러스트를 전 되게 좋아해요. 네, 십구 번 껐습니다. 이런 그림에서는 사실 고칠 부분이 그렇게 보이지도 않아요. 고칠 부분이 보이지도 않는 거의 완벽한 그림 중 하나예요. 자, 여기서 조금씩만 수정을 하면서 한번 고쳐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풀들 자체의 흐름을 봐보시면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흐름이 보이시는 게 보이시죠? 대부분의 풀들이 지금 그런 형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하는 뜻은 무엇이냐? 바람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부는 바람이 있다. 일단 이거 이미지 육 번도 꺼드릴게요. 그럼 이제 그 바람에 맞춰서 한번 그림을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치마부터 수정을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치마를 붙이기만 했어요. 치마를 붙이기만 했는데도 이 상태에서 이렇게 훨씬 이제 방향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앞을 보고 있다는 느낌과 바람이 뒤로 불고 있다는 느낌, 두 가지가 동시에 나타나기 시작할 거예요. 이상한 차, 피드백 컨텐츠 할 때 이상한 차트 있으면 제가 직접 임차드립니다. 가세요. 또 누구 있냐? 너도 보내줄게. 나는 그리고서 이렇게밖에 줄 줄 몰라. 짜가 너도 갔다 와라 그냥. 킴병태님은 아직 괜찮겠네요. 짝이요? 짝도 위에다가 히토미 관련 뭐라고 적어놨길래 그냥 줬어요.
그래서 뒤쪽 치마도 훨씬 자연스럽게 바꿔볼게요. 자, 요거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좀 더 정돈이 많이 됐죠? 치마가 안쪽으로 말리는 구도랑 뒤로 움직이는 것까지 같이 이런 식으로 봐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그림에서는 생각보다 빛을 앞에서 강하게 받게 해주는 게 좋아요. 살짝 역광 느낌을 주는 게 좋거든요. 그러니까 치마 부분에서도 빛을 좀 더 강하게. 여기서 빛의 대비를 늘려가지고 비 오는 느낌을 확실하게 넣어줄게요. 이제 피드백 영상들도 하나하나 유튜브에 업로드가 될 겁니다. 앞에 받으셨던 분들부터 차례대로 업로드가 될 예정이니까 아마 수요일날 첫 피드백 영상이 유튜브에 업로드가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대비를 훨씬 늘려봤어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옷에 대해서 한번 피드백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옷 역시도 빛의 대비를 좀 더 강하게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피드백 컨텐츠는 매일, 매일은 아니고 매주 일요일마다 이렇게 하니까 다들 한 번씩 이렇게 와가지고 신청해주세요. 아, 에이에스디님 어서오세요. 만낙. 그래서 여기서 자칫하면 실수가 될 수 있는 부분 중 하나를 가지고 계신 습관이 있는 것 같아요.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Follow thank you. Follow 감사합니다. 가지고 계신 습관 중 하나가 이제 명암을 너무 다 풀어버리는 형태거든요. 그런 형태를 조금씩 줄이면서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G펜의 그 딱딱한 느낌을 살리면서 작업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서 여기서 하나의 또 이야기. 너무 옷 자체에서 이 허리 부분 윤곽이 너무 둥글게 가, 과하게 졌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풀어주도록 할게요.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유튜브에 있는 영상 참고하셔도 돼요. 유튜브에 이제 매니저가 편집을 할 거예요. 저희 편집자가. 그래서 이 상태에서는 살짝 허리가 좀 두꺼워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반신 부분에서 허리를 좀 안으로 넣어줄게요. 자, 지금 수정된 영역이 여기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한번 이제 머리카락 부분을 제가 한번 수정해 보도록 할게요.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바람 자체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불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형태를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더욱더 흩날리는 느낌을 많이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해도 이제 이렇게 하니까 점점 이제 확실히 바람이 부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오기 시작하죠. 여기서 잔머리를 조금씩 넣음으로써 머리카락이 흩날리는 느낌을 더욱더 추가해주고요. 눈 자체는 형태가 되게 이쁘게 잘 잡혔어요. 눈 자체는 이쁘게 잘 잡혔는데 이제 눈 위치가 조금 많이 앞으로 몰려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눈 위치를 좀 뜯어가지고 옆으로 옮겨줄게요.
살짝 여기서 만낙의 야매 팁, 만낙의 야매 팁을 하나 뿌릴게요. 이거는 이렇게까지 잘 그린 그림인데 이런, 이런 그림에서는 제 무기가 하나쯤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공개가 돼야지 여러분들도 이제 아, 이런, 이런 좋은 방법을 너만 알고 있었다니 이러면서 뭐라고도 하고 이제 이런 좋은 그림에 맞대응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겠죠. 저도 이런 그림에 맞대응을 하면 저도 강력한 무기를 가져와야 돼요. 어떤 팁이냐? 눈을 그릴 때 야매 팁이에요. 눈썹이 이렇게 있잖아요. 머리카락 옆머리를 살짝 넘어가도록 눈썹을 잡으면은 형태가 틀리지 않아요. 생각보다 마법 같은 팁이에요. 제가 아까 전까지 그리던 것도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다 튀어나와 있어요. 픽시브나 트위터 같은 데서도 한번 그림을 봐보세요. 대부분 옆머리에 눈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잡으면은 눈 위치 정하기가 정말 쉬워요. 그래서 얼굴에서도 대비를 늘려줄게요. 아무튼 저의 야매 팁이었고, 그리고서 여기서 투시를 맞춰볼게요. 손이 보시면은 지금 어레레 혼자만 투시가 반대로 꺾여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조정해 주도록 할게요. 맞아요. 이건 제 그림 아니에요. 저희 시청자분 그림입니다. 그래서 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왜냐? 어깨가 여기 있잖아요. 어깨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나오고 다시 이렇게 올라온다? 이렇게 되면은 팔이 굉장히 꺾여 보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제 손목 부분까지만 그리고 안쪽을 아예 지워버리세요. 애초에 나는 다 그릴 줄 아는데 안 하는 거라니까. 이런 식으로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지금 바뀌었습니다. 거기서 머리카락에 대비를 준 것과 마찬가지로 옷에 대비를 준 것처럼 머리카락에도 대비를 좀 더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좀 더 캐릭터랑 배경 원근법을 좀 더 확실하게 나타내주기 위해서 앞에 있는 캐릭터만 좀 더 키워볼게요. 이런 식으로 앞에 있는 캐릭터만 키워봤어요. 훨씬 이제 배경이랑 캐릭터랑 맞먹는 느낌이 들 거예요. 그리고서 하늘에다가 더욱더 푸른 색감을 뿌려가지고 하늘 느낌을 강하게 넣어줄게요. 다들 피드백 컨텐츠 할 때 제가 이 말하긴 싫은데 선 넘지 마세요. 진짜 제가 이 말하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선 넘지 마세요. 이 상태에서 이제 캐릭터? <laughs> 여기 쬐끄맣게 들어가 있네요. 쬐끄맣게 들어간 것도 좀 더 키워주세요. 나중에 작업하시게 되면은 한 요 정도로, 한 요 정도 느낌으로 키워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서 이제 구름 관련 팁인데, 구름 위쪽 보시면은 생각보다 무조건 흰색 구름이 아니라 하늘과 비슷한 색감이 묻어나는 구름들이 있어요. 좀 야-, 얕은 구름들 있죠. 그런 것들도 위에다가 잔잔히 표현해주면은 되게 괜찮게 나올 거예요. 이런 것들은 이제 팁인데 손끝 툴 같은 걸로 해가지고 구름을 늘려주기도 하고 줄여주기도 하면서 구름의 형태를 맞춰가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배경에서는 사실 제가 거의 손볼 게 없어요. 그냥 이런 식으로 조그마한 팁들을 몇 개 드릴 거예요.
그리고서 구름 보시면 이렇게 이어지는 구름들도 있죠. 이런 것들도 같이 넣어보시면서 작업을 해보시면 좋고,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더 드릴게요. 다각형, 아, 다각형 그림이 사라졌네. 어디 갔지? 살짝 이제 이런 그림에서 제가 빛을 좀 세게 넣었잖아요. 빛을 좀 세게 넣었다 보니까 이런 간단하게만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살짝 푸른 배경이니까 노랑 색감 이런 거 사용해가지고 화면 앞에다가 이렇게 넣어주면은 이쁘니까 이런 거 한두 개씩 같이 넣어보시면서 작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이런 느낌으로 제가 한번 피드백을 드려봤습니다. 별로 그렇게까지 크게 수정할 것도 별로 없었어요. 사실 수정할 게 별로 없어요. 한 이 정도로만 만져보시고서 계속 작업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의 피드백은 어떤 식으로 작업이 되었는지 이제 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자, 이게 첫 번째 그림이에요. 첫 그림에서 제가 피드백을 드린 순서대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치마를 앞에서 뒤로 보내는 방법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바람이 왼쪽에서 뒤로 갈 수 있도록 치마를 먼저 제가 조절을 해줬어요. 치마를 조절해준 후에 이제 치마의 빛을 추가함으로써 확실하게 역광 느낌을 넣어줬습니다. 앞에서 바람이 부는 만큼 앞에서 빛도 같이 넣어주는 식으로 해서 대비를 늘림으로써 확실하게 그림자 느낌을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서 팔에서도 마찬가지로 조금 더 이제 빛을 강하게 넣어줬어요. 빛을 강하게 넣어주고, 그래서 등에다가도 명암을 한 단계 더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서 전체적으로 이제 머리카락 부분하고 인체가 좀 옆으로 뒤로 삐져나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안으로 넣어줬어요. 그리고서 옆머리를 훨씬 더 짧게 나와 있길래 반대쪽과 맞춰서 좀 더 형태를 부드럽게 바꿔줬습니다.
그리고서 뒷머리도 흩날리는 느낌을 훨씬 확 올려줬어요. 이런 식으로 해야지 바람 부는 느낌이 더 강하게 들어갈 거예요. 그 상태에서 이제 눈 위치하고 머리 눌러줬는데, 눈 위치 잡는 방법은 오늘 알려드린 팁 써보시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상태에서 팔을 안쪽에서 나올 수 있도록 팔을 수정해줬습니다. 팔을 수정해준 후 머리카락에 들어가는 대비를 훨씬 늘림으로써 빛이 앞에서 오는 느낌을 더 강하게 넣어줬어요. 그리고서 캐릭터를 키워줬습니다. 캐릭터가 너무 작아서 배경보다는 캐릭터보단 배경이 너무 집중이 됐어요. 두 개가 어울리려면은 캐릭터 역시도 좀 더 커져야지만 이제 캐릭터와 배경 둘 다 한눈에 보이는 그런, 그런 그림이 될 거예요. 그리고서 하늘에다가 구름, 잔주름을 조금 더 추가해준 후 빛을 두 개 넣어줌으로써 이렇게 그림 피드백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원본과 비교하는 시간 살짝 가지도록 할게요. 이게 피드백한 거, 이게 피드백 안 했던 거 좌우로 두고 보면은 이런 느낌이네요. <laughs> 줌 수업이래. 확실하게 캐릭터가 조금 더 이제 배경과 맞먹는 느낌이 많이 나타나기 시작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피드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의 피드백도 이렇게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렇게까지 크게 수정할 부분들은 없었어요. 다 자잘한 수정들이니까 이렇게 조금 조금씩만 바꿔 나가시면은 아주 좋은 그림 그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